전군 출전. 이동 중이다. 이동 중이다. 이동 중이다.
힘, 권력, 명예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아, 2렙 저거구나. 야, 멤버 차이 뭐야 이거.
이동 중이다.
나 이제 봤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바이올렛 보라, 적군을 공격하라.
멤버 차이 좆대네. 어따 씨발 뭐하냐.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저걸 가서 죽어줘. 2렙 마문 쓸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누가 감히 내게 덤비냐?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즉각 즉결. 적이 사망했습니다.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가고일을 신경 써라.
근데 이거는
고민 말고
힘, 권력, 명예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먹혔는데? 이미 저기 와있어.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보여주나?
이 빛으로 난 모든 것들을 뚫고 나갈 수 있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감히 내게 덤비냐? 고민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마법의 이름으로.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즉각 즉결. 지원 간다. 정화 준비 중.
저기 듀듀겠지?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날아올라 제 축복을
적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모두 데스 파티의 시작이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조준 완료.
어떻게 깔아주네.
지원 요청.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나이스. 잘하는데? 이야, 뭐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기냐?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이기냐? 나 아직 몰라. 이게 또 역전이 한 방에 될 수도 있어.
정화 준비 중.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이런 거는 한 방에 역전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궁극기 준비 완료.
진짜 조심해.
여긴 네 자리가 아니야.
즉각 즉결.
여신의 축복이여, 내게 강림하소서.
이거는 좀
빛이 내려왔군요.
누가 감히 내게 덤비냐?
워리어.
나 궁 있으니까 굳이 뭐 안 쫄아도 되는데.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내려가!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공격하라. 정화 준비 중. 슬레이어.
모두 비켜!
드래곤이 배치되지 않았다.
힘, 권력, 명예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드래곤을 신경 써라.
그냥 바로 안방 가요.
마륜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법의 이름으로!
궁극기 준비 완료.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즉각 즉결. 연속 킬 저지.
이건 안 돼. 이건 버려. 이건 어쩔 수 없지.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적이 사라졌다. 공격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날아올라 제 축복을 가져오리라!
이건 못 피할 거다. 내려가! 너의 공격은 아무 의미가 없구나.
이동 중. 지원 간다.
힘, 권력, 명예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지러워? 워리어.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네트워크 안정화 완료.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여신의 축복이 내게 강림하소서!
공격하라.
이건 못 피할 거다.
마법의 이름으로! 누가 감히 내게 덤비냐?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궁극기 준비 중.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고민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4,000원 차이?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마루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블러드 레이드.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궁극기 준비 중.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네트워크 불안정.
즉각 즉결.
네트워크 안정화 완료.
힘, 권력, 명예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내 다크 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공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징벌 준비 중.
가져오리라. 고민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궁극기 준비 중.
뭐 거의 이겼는데 이건?
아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버프는 내가 받겠다.
근데 너 너무 후반 가면은 좀 모르긴 한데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이 정도면은 거의 이겼어.
마법의 이름으로.
팀은 좋다고 부럽다고? 상대방 팀은 안 보여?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아니, 뭔 말이 그래.
궁극기 준비 중. 정화 준비 완료.
힘, 권력, 명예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연속kill 저지. 워리어.
여신의 축복이여, 내게 강림하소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레이어.
당신이 빛보다 빠를 순 없죠.
제니엘을 지원.
연속kill 저지.
난 모든 것들을 뚫고 나갈 수 있죠.
사망했습니다.
성스러운 빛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
슬레이어.
아, 그냥 찍을 걸 그랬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쟤를? 스턴을 먹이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
마법의 이름으로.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궁극기 준비 완료.
마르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이거는 내가 운영을 해야 된다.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힘, 권력, 명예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공격하라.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다크슬레이어가
신께서
즉각 즉결.
처치되었습니다.
축복을 내리신 날아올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끝났네.
누가 감히 내게 너의 공격은 아무 의미가 없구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존나. 야, 우리 팀 잘한다? 어? 생각보다. 뭐냐?
저는 최고의 해결사죠.
우리 팀 왜 잘하지? 아, 상대방 다 잘하는 애들이.